사태는 어떻게 전개될 것이다. 어떻게 보십니까? 베네수엘라 사태는.
연초에 이럴 수가 있느냐 뭐 이렇게 국제사회 이렇게 보고 있는데 미주 대륙 내에서는 늘 발생해왔던 사건이어서 반복도 되고 아까 말씀하신 파나마 노리에가 뭐 체포 이런 사건과 36년 만에 다시 반복되네 이런 역사적 우연인가 뭐 이렇게 날짜도 똑같네 뭐 네, 1월 3일이네 뭐 이러면서 막 이렇게 이제 네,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저는 미주 대륙 내에서 뭐 신원로주의 그다음에 뭐 19세기, 20세기, 21세기 막 들어서 반복되고 있는 역사의 하나일 뿐이지 이게 새로운 것들은 아니다.
똑같아요? 일부러 맞췄나 보다. 그럴 것 같아요. 미국은 항상 이래왔다.
네, 신은 멀고 미국은 너무 가까운 이게 이제 중남미 대륙이고, 네.
더 노골적이 됐을 뿐이다.
새로운 것들은 아니다.
남미를 연구해왔던 학자들 입장에서는 또 그러네.
네, 또 그러네 뭐 이런 거. 약간 뭔가 좀 특이한 것들이 있는가? 이것만 좀 챙겨서 봐야 되는.
과거와 다른 점이 있나?
네.
트럼프가 좀 더 노골적이네.
뭐, 네.
대놓고 석유를 말하네. 이 정도.
이런 정도지.